파킹 브레이크입니다. 파킹 브레이크가 이 드럼 안에 이렇게, 이 드럼 안에서 이제 제동하고, 이 안쪽에는 파킹 브레이크, 이 바깥쪽에는 풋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죠. 그렇게 하는데 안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이 허브가, 휠 허브가 있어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굉장히 뭐 이렇게 슈를 이렇게 다 떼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데, 오늘 이게 보니까 너무 오래된 차량이라 이렇게 너무 시커멓습니다. 그래서 파츠 클리너 가지고 오늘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뭐 다시 기름칠하고 오버홀 해서 그렇게 이제 장착을 할 생각이고요. 이런 거는 오래되면 이제 케이블이, 사이드 케이블이 늘어나 가지고 파킹이 잘 안 듣습니다. 그래서 슈와 사이 오늘 파킹 브레이크를 같이 교환을 하는데, 이 파킹 브레이크가 어디 붙어 있느냐 하면 안에 붙어 있습니다. 안에 콘솔 박스 안에 이렇게 올라와서 파킹 브레이크가 케이블이 두 개 올라오는데, 두 개 올라와서 어디 있냐면 뒤에 여기 뒤 좌석에 여기 보내주는 이 닥터, 예, 이쪽으로 송풍 쪽으로 가는데 이게 여기 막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다 떼내야 됩니다. 앞에 중간에 있는 콘솔 박스를 뭐 지금 이렇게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거 다 빼내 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되고요. 이 밑에 이제 케이블이 연결하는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런 걸 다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또 작업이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콘솔 박스 저런데 기스 안 나게 뭐 이렇게 해줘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런데, 오늘 이렇게 새로운 슈를 교환을 할 겁니다. 이 슈가 이제 어떤 슈냐면 이렇게 부품이 현대기아 부품도 없어 가지고 전국 수배를 해 가지고 이게 이제 안에 들어가는데, 여기 장착하는데 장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왜냐? 이것 때문에, 허브 때문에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어쨌든 간에 꼼꼼하게 잘 이제 해서 앞으로 파킹 케이블에 고장이 없이 제동이 잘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 주십시오. 여기는 인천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